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오늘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상장한 에이디엠코리아 드디어 오랜만에 따상 종목이 나왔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따블 냄새 제가 솔솔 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보, 이번 주는 BBQ <laughs> 먹읍시다. 네. 오늘 에이디엠코리아 따상 갔고요. 저 쫄보 대박파파는 따상이 그냥 매도해버렸습니다. 사실 매도 안 하다가 좀 깎인 적이 <laughs> 많아가지고 역시 저는 야수의 심장을 가지지 못한 주린일 뿐입니다. 만약 내일 갭하락만 아니면 10% 이상 상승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 매수 전량도 괜찮고, 그리고 오늘 안 파신 분들, 특히 제 구독자분들 있으시다면 내일 한 번 더 상한가를 가는 따상상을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시초가 흐름 보겠습니다. 이게 봤을 때 이야, 이 매수 전량 정말 대단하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 정도면은 진짜 오랜만에 따상 보겠다 생각했고, 기분 좋게 바로 땅 하자마자 따상을 갖고, 저는 소심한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팔고 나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네. 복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종목 자체가 제가 영상을 몇 번 찍었죠. 분석 영상, 수요 예측 영상, 증권 발행 시점 영상, 그리고 이번에 복귀까지. 그래서 저는 한 종목당 공모주 하나당 한 4개 정도 영상을 찍는데요. 계속 말씀드린 게 할인율이 좀 괜찮았다. 할인율이 좀 괜찮고, 그리고 좋은 사업 내용이었고, 그리고 바이오 기업 중에 좀 드물었죠. 수주량이 있기 때문에 실적이 보장되는 바이오 회사가 잘 없습니다, 원래. 그렇고 대형 고객사들이 있어서 레퍼런스가 좋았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비고도 주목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요것도 있습니다. 어느 회사인지 밝히진 않지만 J, I사, J사 이런 식으로 투자 설명서에 이제 국내 회사들하고 이제 로열티를 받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내용이 좋았고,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늘어남으로써 더욱더 기관들이 이 종목을 좋게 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기관의 마음을 훔쳐봐야죠. 네. 기관의 마음을 훔쳐보다. 일반 주식들은 이런 거 훔쳐보기 쉽지 않잖아요. 하지만 IPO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역시 유통 주식 물량을 따른, 저번에 제가 유통 주식 물량 한 100억대부터 쭉 해가지고 10종목들 주가 흐름이 참 좋았다라고 말씀드렸죠. 물론 이런 사업 내용이 좋기 때문에 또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역시 사람은 겸손해야 됩니다. 수익은 제가 잘한 게 아니고 내가 잘한 게 아니라 시장에서 준 것이다. 오늘 양 주식시장이 둘 다 좋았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그 시장에 따라서 이렇게 된 것이지, 시장이 만약에 안 좋았다면 우리도 힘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주변에 혹시 이거 안 파신 야수의 심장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흐름 어떻게 예측하냐 이런 물어보길래 제가 그냥 조금 더 뒤져봤습니다. 대형주를 제외하고 따상한 종목들 전부 다는 아니고 몇 가지 종목들 보겠습니다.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면 첫째 날에 상한가를 딱 갔는데 둘째 날에 이렇게 쭉 내렸어요. 저는 이 음봉에서 팔았거든요. <laughs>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음봉이 털렸고 이런 사례 때문에 저는 뭐 첫날에 바로 팝니다. 하지만 여기서 볼 수 있는 점은 처음에는 이게 올라갔어요. 여기 이 전날 종가 깨지고 나더니 쭉쭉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종가 깨지면, 첫날 상한가가 깨지면 멘탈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느꼈거든요. 멘탈이 막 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매도 물량이 또 나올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도 이 가격 잘 지켜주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영 SNC 같은 경우는 좀 첫날에 너무 힘들게 올라갔어요. 이 첫날에 올라갈 때 이렇게 오늘 ADM 코리아처럼 예쁘게 올라가야 되는데 거래량이 막 팍팍 터지면서 올라갔죠. 그래서 힘이 없어서 그런지 그 다음날 하한가까지 맞았습니다. 그리고 쭉 이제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회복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기업만 좋으면 다 회복합니다만, 네, 어쨌든 삼영 SNC도 수치가 굉장히 좋은 편이었지만 이렇게 되었다. 선진 뷰티 사이언스입니다. 요 같은 경우 첫날에 큰 거래량 없이 쭉쭉쭉 올라갔기 때문에 뭐 이번 ADM 코리아만큼 아니지만 그래도 꽤 힘 좋게 올라갔는데 올라갔다가 긴 꼬리를 그리면서 거래량을 만든다. 거기다 역망치형이다. 이게 캔들도 다음에 한번 저랑 공부하셔도 괜찮긴 한데 뭐 참고로 보시면 좋습니다. 고점에서 이런 형태의 거래량이 많이 나오면 이렇게 시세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항상 이거 기술적 분석은 100%는 거 없습니다. 어쨌든 갭 상승 후에 거래량이 나오면 하락하면은 냉큼 도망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때라도 도망치셨으면 요만큼은 또 보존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이런 사례를 봤을 때 시초가를 유지하는지 여기 이게 음봉으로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해성 TPC입니다. 이건 유통 물량이 정말 적죠. 그런데 이 적은 유통 물량에서 보시면 2일차 때 막 윗꼬리 아래꼬리 그만큼 이 가격 변동이 굉장히 컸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래량도 촥 늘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고점에서 거래량이 됐고 도치형이 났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거래량이 많이 터지기 시작하면 일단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ADM 코리아도 거래량, 저는 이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 결국 이제 파는 사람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항상 적은지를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제 마음에 이거는 심리적 경험입니다.
오늘 종가, 즉 상한가 이 따상을 지켜주는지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보시면은 오늘 에이디엠코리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제가 차트를 안 넣었네요. 오늘 보시면 에이디엠코리아는 그냥 뭐 바로 상한가를 찍었거든요. 뭐 특별한 그런 거 없이 바로 상한가를 찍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내일도 시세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방에 탁 찍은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것들을 하나씩 제가 뭐라 해야 되지, 복기를 하면서 보니까, 복기를 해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좀 아쉽더라고요. <laughs> 원래 이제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 1분봉으로 보시면 원래 이렇게 있다가 여기 상한가 가격 치면은 한 번씩 툭 툭 떨어졌다 올라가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오늘 에이디엠코리아는 이런 거 없습니다. 계속 쭉 있습니다. 그만큼 매수 전량이 다 받쳐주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거래량만 많이 안 나오면 조금 버티시는 것도 추천드리지만 저처럼 소심한 <laughs> 분들이시냐면 뭐 금방 파셔도 됩니다. 사실 뭐 네, 어쨌든 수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기분 좋게 영상을 한번 찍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따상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또 내일도 혹시 안 파신 분들 있으시면 내일도 팍 올라가는 따상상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보 이번 주는 BBQ 먹자. 감사합니다. 대박파파였습니다.